그리고 그 향수 mbti 맞히기 이벤트 답 언제 알려주냐는 질문이 많은데 저도 이거를 언제 알려줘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저는 일단은 제 답을 드리긴 했는데 저는 음, 가능한 가능한 <laughs> 가능한 길게 여기까지만 가능한 길게 음, 그런 힌트, 그 정도 힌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길게요. 아, 끝났어요? 아, 이미 끝났어? 아, 예, 오늘 여덟 시까지였구나. 아, 그럼 알려드릴게요. 아, 아, 그래서 알려드리면 되는구나. 그럼 여기서 알려드리지 뭐. 아, 뭐, 뭐 회사랑 얘기는 안 했는데 뭐 별 상관없으니까요. 어, 저는 액체 향수, 고체 향수 있죠. 저는 액체 향수를 택했고요. 우드향, 꽃향에서는 꽃향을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손목, 목 뒤에서는 손목을 택했고, 지속력, 은은함에서는 지속력을 네, 선택했습니다. 그래서 엘에프에이티가 되겠죠. 엘에프에이티. 엘에프에이티. 예. 르, 르파트. 르파트입니다. 르파트. 아, 틀렸어요? 어, 뭐해? 나 우드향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<laughs>